화산비차 비빠빠입니다. 오늘은 2021년 4월 2일입니다. 우리의 천적이 나타났습니다. 제가 왼발 킥으로 차서 잡았습니다. 지금 요 며칠 새 계속 붕붕 거리면서 헬리콥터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뭔지 했는데 오늘 그 밀랍 찌꺼기 통, 거기에다가 얘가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잡으려고 했는데, 아이고, 배드민턴 채도 멀리 있고 그래가지고 못 잡았는데, 또 갑자기 붕, 예, 물 주고 있는데, 물 갈아주고 있습니다. 지금 물이 그냥 다 없어가지고, 물 갈아주고 있는데, 이놈이 떡 나타나죠. 생명력은 끈질깁니다. 이제 또 얘네들하고 싸우는 또 시즌이 또 돌아왔다, 이렇게 또 봐야 되는 것 같죠. 가을에 얘네들을, 여름, 가을 얘네들 엄청 나타났잖아요. 아휴, 얘네들 진짜 잡는다고. 여러분 또 얘네들하고 또 수고를 해야 되는 계절이 또 돌아왔는가 봅니다. 자, 봉장 주변에 조심해서 살펴보십시오. 얘네들 나타나면 또 농사가, 벌농사 또 힘들게 되죠. 자, 조심해서 살펴보십시오. 화산비차 비빠빠였습니다.